안녕하십니까. 건설안전기사 필기 문제 중에 우리가 이제 파트 4의 건설 시공학이죠. 자, 이 부분도 철근 콘크리트 공사 챕터 4인데 굉장히 또 다 출제가 되고 있는 그러한 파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철근 콘크리트 공사에 이제 콘크리트 공사가 첫 번째로 있고요. 그 다음 철근 공사, 거푸집 공사 이렇게 진행이 될 텐데요. 콘크리트는 어떤 것들이 중요한 겁니까? 첫 번째로 이제 시멘트가 있죠. 시멘트. 이 재료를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멘트의 종류는 포틀랜드 시멘트의 보통 시멘트가 있고, 빨리 굳는다. 그래서 조강 시멘트가 있고, 중용열 시멘트가 또 있어요. 그래서 이 특징을 또 보시면은 보통 시멘트 같은 경우는 비중이 3.05 이상이 되어 있고요. 단위 용적 중량을 보시면 1500kg의 메타 세제곱당 1500kg에 해당이 되더라 이거죠. 자, 분말도는 어떻습니까? 분말도가 클수록 조기 강도가 크게 되지만 뭐가 쉬워요? 풍화가 되기가 쉽더라. 그래서 보통 시멘트는 그렇고요. 자, 응결은 초결은 1시간 후에 일어나고요. 종결은 10시간 이내에 발생하게 된다 이거죠. 자, 조강 시멘트는요, 7일 만에 28일 압축 강도가 도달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발열량이 크고 단기 강도가 크다는 그런 특징이 있겠고요. 균열의 위험성에 또 주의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빨리 굳으면 굳을수록 이 균열이 발생하는 속도가 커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중용열 시멘트는 이제 매스 콘크리트라고 하는데요. 매스 콘크리트는 하단이 구속된 벽체의 500 밀리미터 제곱, 밀리미터 이상이 되거나 기초 같은 경우는 800mm 이상이 되는 그러한 콘크리트를 말합니다. 기초를 하거나 굉장히 큰 부재를 타설하게 될 때 매스 콘크리트다 라고 합니다. 화학 저항성이 크다 이거죠. 화학 저항성이 크고 내산성이 우수하다. 견딜 내자에 산성, 산성화되는 그런 내산성에 우수하고요. 그래서 결국은 콘크리트는 시멘트 같은 경우는 알칼리성을 띠고 있는데 산성이 더해지면 어떻게 됩니까? 중성화가 되겠죠. 그러면 탄산화가 되고 중성화가 되면 얘의 원래 본래의 시멘트의 역할을 제대로 못하게 되고, 그래서 박리와 박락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떨어져 나간다는 거죠. 자, 중용열 시멘트 보겠습니다. 중용열 시멘트. 그래서 방사선 차폐용으로도 적합하고요. 자, 고로 시멘트는 어떻습니까? 고로 시멘트. 자, 비중이 2.9로 낮고요. 응결 시간이 길고 단기 강도가 작고 장기 강도가 우수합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제 대체 시멘트로 사용을 해서 고로 슬래그를 사용해서 사용하는 시멘트죠. 그래서 그 선철을 빻아서 만든 고로 슬래그라고 있습니다. 고로 슬래그. 슬래그라는 것을 가지고 대체 시멘트를 사용해서 아무래도 시멘트를 100% 넣으면 발열이 많겠죠. 발열. 열이 많이 발생을 해서 결국 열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되면 균열이 발생하게 되고, 그리고 조기 강도는 있겠지만은 균열이 발생하기 때문에 내구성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러한 고로 슬래그를 사용하는 경우는 초기 강도는 좀 작지만 장기 강도가 좋다는 거죠.